오늘은 감독의 자격, 감독의 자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합니다. 여기 3장에서는 이제 감독이 나오고 집사가 나오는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를 이제 여러 교회를 치리할 때 감독을 파송하고 집사를 세우고 이렇게 하는 그 과정 속에서 감독은 어떤 사람으로 세우고 집사는 어떤 사람으로 세우는가 하는 것을 교훈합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는 감독이 없었어요. 대신 사도가 이제 교회를 이끌어 나갔는데, 점점 시대가 이제 더 가면서 사도들도 이제 점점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더 세워지고 있고, 그래서 그 교회를 이끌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가 그때에는 감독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교회에 세워져서 이끌어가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집사라는 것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제대로 일을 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제 교회가 커지다 보니까 한쪽에서 불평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집사 7명을 세워가지고 그들이 이제 그 사도들이 하던 일부분을 맡아서 구제도 하고 이렇게 성도들을 잘 섬기는 사역을 맡겼어요. 그것이 이제 수십 년 지나면서는 감독과 집사 제도로 좀 정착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대로 이 교회의 제도를 해나가려고 하는 교단이 바로 침례교회예요. 침례교는 이제 목사와 집사 이렇게 중심 체제로 나가고 있어요. 장로를 세우는 곳은 이제 장로 교단이 세우는데, 본래 장로라는 단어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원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 중에서도 원로, 집사 중에서도 원로, 이렇게 이제 가장 그 연장자면서 존경받는 분들 집단을 장로라고 이렇게 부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모든 교회는 이 두 가지 제도로 사실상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집사는 그냥 서리 집사가 아니고 안수 집사를 말하는 겁니다.
감독도 안수를 받고 이제 집사도 안수를 받아요. 그래서 교회의 실무를 담당하는 이런 이제 목사와 또 안수 집사, 이 제도가 사실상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섬김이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이 잘 감당을 하고 이제 원로가 됐을 때는 이제 장로로 세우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적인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제 감독을 세우려면 얼만큼 자격 요건이 갖춰져야 되느냐, 이 15가지 자격 요건을 말하고 있어요. 이 15가지가 다 원만한 사람을 세워야 된다. 그런데 이 15가지가 완벽하게 세워지려면 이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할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면이 100%라는 의미보다는 이런 15가지의 조건에 가장 충족된 사람을 세워야 감독을 제대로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감독이라는 말을 원어로 에피스코페스라고 그랬는데 이 뜻은 돌본다는 뜻이에요. 감독은 우리가 이렇게 언뜻 들으면 감독 그러면 막 위에서 지휘하고 뭐 이러는 사람같이 느끼는데 본래 뜻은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양떼를 돌보듯이 돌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위에서 지배하려고 하는 이런 감독이 되면 이건 비성경적인 거예요. 그런 제도로 위에다가 자꾸 이렇게 권한을 줘가지고 뭐 감독 위에 감독회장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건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하고 반대예요. 세상은 위에 권세 잡은 자들 중심으로 이렇게 힘이 내려가지만 교회는 반대로예요. 직위가 올라가서 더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더 부지런하게 더 많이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목적이에요. 왜냐하면 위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1절에 보면 선한 일이라고 그랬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감독의 일은 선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 섬기면 이 원어가 칼로 에구르라고 그러는데 고귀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잘 섬길수록 하나님께서 아주 기쁘게 여기는 고귀한 사람이 된다. 뭐 세상에 명예나 권력이나 뭐 돈이 잔뜩 있어서 높은 사람이 아니고 그만큼 하나님을 잘 받들고 성도들을 잘 돌봐서 사명을 잘 감당하면 바로 하나님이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게 천국에서 상을 받는 것이죠. 세상의 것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고귀하다는 뜻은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만 기쁘시게 해드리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은 하늘나라에서 최고의 칭찬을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15가지를 세 가지 종류로 좀 나눠봅니다. 우리가 깨닫기가 좋게. 첫째는 1절부터 3절을 보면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감독은 이렇게 돌보는 일을 하는데 첫째가 자기 자신이 제대로 관리가 돼야 남도 돌보죠. 그래서 여기에 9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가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결함, 하자가 너무 많이 보이는 사람은 안 된다. 그 다음에 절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자기를 못 다스리면서 남을 어떻게 다스리겠어요? 또 하나가 신중해야 된다. 신중이라는 말은 이제 생각을 잘 이렇게 잡아나가는 사람. 자기의 생각을 통제를 못하면 안 돼요. 그게 신중이에요. 단정하다라는 말은 질서가 있다, 균형이 잡혔다라는 말인데, 이거는 신앙이 잘 잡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통제한다. 자기 감정을 통제하고 자기의 생각을 통제하고 자기의 신앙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결함이 없는 거예요. 또 하나 이제 3절로 넘어가 보면 술을 즐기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쾌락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쾌락에 사람들이 대부분 다 노출돼 있잖아요. 쾌락을 느끼려고 사람들이 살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첫 번째 쾌락이 술이에요. 이 알코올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구타하지 아니하며, 이 말은 분노를 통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이고, 세 번째 관용, 다른 사람에 대한 마음을 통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투지 아니한다는 말은 받아들이는 이 수렴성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이것은 물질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안 된다. 이와 같이 9가지가 전부 우리 자신을 통제해야만 이게 문제가 안 일어나는, 범죄가 되지 않는 이 9가지, 이거 자기 관리를 잘하는 그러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2절과 4절, 5절에 보면 이제 타인과의 관계가 좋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관리가 잘 된 사람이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관계 훈련이 돼야 되는 거죠. 자아 훈련에 이어서 관계 훈련이 돼야 돼요. 하나는 이제 가정에서는 한 아내의 남편이고 또 4절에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을 복종하게 하는 자 그랬어요. 이 말은 이제 가정의 관계를 잘 만들어가야 돼. 가족 관계, 아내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가 잘 돼서 어떤 공동체 앞에서든 하자가 없도록 가정을 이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계는 이웃과의 관계. 여기 보면 나그네를 대접하며 그랬어요. 다른 사람, 나 외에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어려운 사람을 돌봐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나그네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 관계. 교회 안에서는 감독의 첫째 임무가 가르치기를 잘하는 것이다. 가르치려고 세워놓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사람들에게 쏙쏙 들어가서 실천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이러한 능력을 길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도 이웃도 교회도 바로 이런 관계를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라 그랬는데, 여기 4절에 가보면 자기 집을 다스려서 아내와 또 자녀들과 이런 관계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것이 안 되는 사람은 5절에 보니까 자기 집을 다스리지 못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없다 그랬어요. 우선순위가 자기 집부터 잘 관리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 공동체를 잘 돌봐야 되고, 그리고 이웃 공동체, 일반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관계에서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끝으로 세 번째는 6절과 7절에 보면 영성이 갖춰져야 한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 목회자들은 영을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영성이 갖춰져야 이 영적으로 이 교회를 이끌고 <clears throat> 성도들을 성숙시킬 수가 있는데 목회자 자신이 영성이 안 갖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는 새로 입교한 자는 세우면 안 된다. 이 말은 영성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 뭐 세상적인 뭐 학문만 공부하고 왔다고, 뭐 어떤 능력만 있다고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반드시 영성 훈련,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과 영성의 훈련이 잘 된 사람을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이 교만해진대요. 교만해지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진다고 그랬어요. 마귀의 특징이 뭐냐면 교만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자기를 더 높이고 싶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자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가 자기를 높이기 시작하면 마귀의 꼴이 난다는 거예요. 교회를 오히려 자기 중심으로 끌고 가고 하나님을 경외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마귀짓 하다가 망하는 것이다. 그런 뜻이고, 7절에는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회에서도 그 지도자가 칭찬받을 수가 있는 그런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 바로 선한 싸움이라는 뜻이에요. 세상과 친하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까지도 리드해 나갈 수 있는 이 선한 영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영성에서 길러지는 거예요. 선과 의와 거룩은 영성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도 뭔가 하자를 보여주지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영성을 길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여기 보니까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세상은 누가 지금 지배하고 있냐면 마귀가 지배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세상 사람들에게만 인기를 끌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지도자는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의 영권을 끊어낼 수 있는 영성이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마귀 올무에 빠지지 않는다. 세상 사람들은 다 마귀에게 져서 살아도 하나님의 사람은 마귀를 이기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에게, 말하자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영성이 길러져 있어야 사탄을 이기고 세상 사람들을 선도해 나갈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와 같이 세 가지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인격 훈련, 자기 자아의 인격 훈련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관계 훈련이 돼야 되고, 세 번째는 영성 훈련이 돼야 돼요. 그래서 나 자신의 인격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섬겨가는 삶, 살아가는 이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